자, 지금 일단은 중앙선 공식에 대해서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앙선 공식은 간단합니다. 자, 제가 써드릴게요. 자, 중앙선 공식. 이거는 제가 세미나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당일 고점 플러스 당일 저점 나누기 2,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중앙선이고, 예를 들어서 오늘 고점이 268이죠. 플러스, 자, 268 플러스 저점이 얼마예요? 266.45 나누기 2 하면 얼마예요? 267.23이 나옵니다. 그러면 반올림 하면은 267.20 정도 되겠죠. 이게 하나의 수식이에요. 이거 꼭 적어두세요. 아시겠죠? 적어두시고 이거 메모하세요. 이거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매매를 하실 때 이게 하나의 중앙선이고, 중앙선은 사실 저는 3개 정도 있습니다. 이거 말고 또 종가 놓고 나누기 3 때릴 때도 있고요. 아시겠죠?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보통 쓰시는 거는 중앙선은 이 정도 공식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중앙선 기점으로 위에 있으면 매수, 아래에 있으면 매도. 자, 그래서 진입은 중앙선 기준 한 티각 들어가시고요. 손절은 진입가 기준 5틱, 청산은 국선은 0.3포인트 이상, 해선은 오일골드는 15에서 20틱 이상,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진입, 손절, 청산 다 나왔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자, 어제 걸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봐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캔들이 위에 있었죠. 이렇게 캔들이 위에 있죠. 그러면 뭐예요? 매수 들어간 거예요. 근데 요때 보시면은 밑에 있었죠. 그럼 매도. 근데 올라탄 거 보이세요? 10시에? 그러면 뭐다? 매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청산 나갔어. 중앙선 수식 여기 적혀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 적혀 있어요. 이거 쓰세요. 여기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 있습니다. 그냥 요 메모장 제가 올려놨죠. 제가 별표 쳤으니까 요거 쓰시고요. 제가 올려두고 있을게요. 그래서 위에서 매수, 자, 매도, 다시 매수. 결국에는 어디로 터진다? 이 방향으로 터진다. 어제 종가에도 다시 한번 자리 주긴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매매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매 기준. 매매 기준. 오늘 중요한 거 지금 알려드린 거예요. 장 시작하고 바로 보시면 되고요. 5분부터, 9시 5분부터 시작하세요. 중앙선 매매는 9시 5분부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9시 5분부터 시작. 오케이? 그래서 고점이나 저점이 갱신될 때마다 중앙선은 바뀝니다. 당일 걸로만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해선도 마찬가지예요. 해선도 똑같아요. 매매 기법은 단순합니다. 되게 하나의 방향을 잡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알아서 바뀝니다. 루비님 알아서 바뀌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고점이 10시 반에 체크가 됐죠. 10시 반 이후로 고점이 생성이 안 되니까 중앙선이 그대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만약에 더 올라갔어. 그러면은 더 올라가겠죠. 중앙선도 이렇게 계단식으로. 여기 보시면 아침엔 중앙선 여기 있다가 올라간 거는 뭐예요? 위로 터졌으니까 따라 붙는 거예요. 추세 방향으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앙선은. 이해되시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매매 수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되게 간단해요. 그냥 진입이랑 손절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중앙선 올라탔을 때 매수, 손절은 여기 무너지면 손절 나가겠죠 뭐. 그쵸? 간단합니다. 가는 방향 위주로 배팅한 거예요. 자, 두 번째 조금 더 여기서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를 하실 때 보시면은 지금 중앙선만 보시면 안 되고 다른 것도 다 같이 보셔야 돼요. 사실은. 예를 들어서 전일 고점이라든지 당일 시가라든지 전일 종가를 동시에 봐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중앙선만 보고 대응했다가는 이렇게 흔드는 장세가 나오잖아요. 올라탔다가 내려탔다가 올라탔다가 올라탔다가 내려탔다 매수 받다가 매도 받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그죠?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럼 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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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로 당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돼요? 자, 중앙선을 손절 3번 건드렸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매도 들어왔어. 손절 났어. 매수 들어왔어. 손절 났어. 매도 들어왔어. 손절 났어. 연속 3번이면 관망하세요. 자꾸 손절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관망. 자, 하나 더 팁을 드릴게요. 중앙선 기점 연속 3번 손절 발생 시 관망. 오케이? 그래야지 손실 제한이 걸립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요? 그 다음은 먹긴 먹어야 될 것 같고, 그만큼 흔들었다는 것은 언젠가는 뭐든 하나가 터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죠? 중앙선 매매란 것은 이제 추세 매매예요. 추세 매매.
자, 그러면 추세가 안 된다면은 매물대 매매로 전략을 수정하셔야 됩니다. 매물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매물대 매매로 전략을 수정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돼요? 매물대 매매는. 아까처럼 전일 고가가 267.1에서 만들어졌잖아요. 그죠? 지금 보시면 중앙선에서는 매수 시그널이 떴었어요, 아까. 근데 전일 고점에서는 자꾸 저항을 받아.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손절은 일단 3번 나갔겠다. 그죠? 손절 3번 나갔겠다. 흔든다. 자, 근데 고점은 돌파가 안 돼. 267.102 돌파가 안 돼. 자꾸 저항 맞아. 자, 저항 자리가 돌파가 되면은 지지 라인으로 바뀝니다. 공식 하나 더. 저항 자리가 돌파 안착되면 지지 자리로 변경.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267.102이 나오다가 267.15 5분봉 시가가 267.15 이상에서 시작하게 되면 저항자리가 지지자리로 바뀐다. 이해되시죠? 자, 잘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선이 하나 있어. 이렇게. 자꾸 밑에서 놀아. 이렇게. 근데 여기서 시작한 거예요. 자꾸 이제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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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안착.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간단하게 공식을 말씀드린다면은. 그러니까 저항 자리가 돌파되면은 뭐다? 지지 자리로 바뀐다. 보통 이렇게 저항을 강력하게 받았으면 터질 때는 배로 터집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까지 레인지가 0.4포인트였으면 터질 때는 0.8포인트 정도 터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손절이 여기서 앞에서 연속 3번 나갔다 해도 요 자리 한 번만 먹으면은 다시 다 복구하고 수익 전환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탐진치님 맞아요. 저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탐진치님 딱 올려주셨네요. 저거 저렇게 하셔도 되고, 예를 들어서 다른 증권사 쓰신 분들은 증권사 고객센터 이런 데 전화하면은 수식 알려주거든요. 그 수식 알려달라 하면 그거 써서 넣으면 바로 이제 차트 설정됩니다. 이해되시죠? 문제는 뭐냐면은 이 중앙선이 있다 해서 또 다 매매할 수 있는 게 아니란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항상 매매를 하실 땐 중앙선부터 일단은 기본적으로 베이스를 깔고 그 다음에 매물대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매물대 하면 안 되고. 아시겠죠? 매물대 매매보다는 중앙선 매매 위주로 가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흔들 때만 매물대로 가란 거예요. 제 말은. 아시겠죠? 자, 제가 하나 더 써드릴게요. 중앙선 추세 매매 위주로 가되 아침부터 연속 3번 손절 흔든다. 매물대 매매로.
매물대 매매로 대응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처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앙선 매매 같은 경우에는 9시 5분부터 시작을 한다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고점이나 저점이 갱신될 때마다 중앙선 치수는 바뀐다. 그 다음에 중앙선 기점 연속 3번 손절 시 관망. 아시겠죠? 그 다음에 저항자리가 돌파 안착되면은 지지자리로 변경이 된다. 자, 예를 들어서 이것까지 제가 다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중앙선 추세 매매가 이제 아침부터 일단 그 추세 매매로 시작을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연속 3번 손절 나갔어. 그러면은 매물대 매매로 전략을 바꾸시란 거예요. 오늘처럼. 오늘이 되게 좋은 예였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청산했어. 여기 매수 들어와서 위로 올라가서 청산했잖아요. 그럼 무포야. 그럼 어디서 들어와요? 최대한 여기서 들어가야죠. 내가 매물대 매매를 시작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매물대에서 매수 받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자리에서 노리시면 됩니다. 이런 자리에서. 이게 이제 하나의 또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예를 들어서 one way 장세가 발생이 됐어. 자, one way 장세야. 자, 예를 들어 8월 21일 날 폭락 장세에서 한번 봅시다. 일단 국선 매매하실 때는 라인을 0.5포인트 단위로 하나씩 끊으세요. 예를 들어서 265, 264.5, 264, 그 다음에 263.5 이렇게 라인들 딱딱 끄세요. 이거를. 자, 그럼 무슨 말이냐면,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자, 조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나는 그냥 추세 매매만 하겠다는 분들 계시죠? 나는 아예 추세 매매만 하겠다는 분들. 그죠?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자, 예를 들어서 8월 21일 장세인데, 자, 지금 보시면은 해안선 중앙선 아래쪽에 일단 중앙선만 보세요. 중앙선 아래쪽에 지금 캔들이 있죠. 그죠? 계단식으로 내려가는 이유는 저가가 계속 갱신이 되니까 당연히 계단식으로 내려가겠죠. 자, 그럼 나는 아예 매도만 보겠다는 분들 일단 중앙선 매매해야 되는데 체결이 안 됐어. 그냥 내려갔잖아요. 자, 그러면은 0.5 라인으로 다 끄라 했죠. 0, 00 아니면 0.5. 예를 들어서 265.5, 265, 264.5, 264, 263.5 라인을 딱딱딱 다 그어놓고 시작하세요. 맨날. 자, 그러면은 자, 260 얼마예요? 뭐 예를 들어서 요 자리 한번 봅시다. 265 밑으로 가서 밑에서 시작을 했죠. 자, 그러면 어떻게? 265를 기점으로 손절 5tick 잡고 들어가는 겁니다. 가는 쪽으로만 보는 거예요. 그냥 가는 쪽으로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배팅해서 수익 나면 팔고 수익 나면 팔고, 그러다가 밑에 라인을 하나 더 깼어. 또 내려갔어. 그러면 264.5가 되죠. 라인이 264.5 기준으로 한 틱 앞에 들어가고, 요 자리를 기점 손절 5tick 잡고 또 매도 대응. 계속. 그러다 또 깼죠. 요 264짜리, 264짜리를 깼잖아요. 더 내려가죠. 그러면은 264가 또 저항이 되겠죠. 자꾸 매도 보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가다가 손절 나갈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예를 들어 여기서 매도를 들어왔는데 손절 났어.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바로 위에 중앙선에서 매도 들어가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손절 나왔다는 건 일단 치고 올라온다는 거거든요. 그럼 맞고 다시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앞에 내가 여기 매물대에서 내가 손절 나갔어. 그러면은 위에 중앙선에서 다시 매수. 근데 중앙선이 손절 나가면은 더 이상 매도 보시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중앙선이 매도, 내가 중앙선 기점 매도 대응을 하다가 올라타잖아요. 그러면은 매수 쪽으로 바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유연하게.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은 중앙선 방향으로 매매를 하되 0.5포인트 간격으로 국선 다 끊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중앙선에서 이격이 많이 벌어졌어. 그죠? 수급도 하방이고 완전 one way 장세다. 그럴 경우에는 이런 매물대에서 손절 잡고 들어가자. 손절 나가면은 중앙선에서 들어가자. 아시겠죠? 가는 놈 위주로 배팅하는 겁니다. 이거는 가는 놈 위주로. 그러면 결국엔 주구장창 가죠. 그죠? 여러분들이 one way 장세에서 다 버티신 분들 거의 없어요. one way 장세에서 버티신 분들 없기 때문에 저렇게 끊어가면서 드셔도 됩니다. 계단식으로. 노란색 영역은 골든존이라고 부르고요. 이건 이제 서핑 시스템이라고 제가 이제 명명하는데, 서핑 시스템 상에서 이렇게 골든존에 있을 때는 매수의 영역으로, 블루 존 영역에 있을 때는 매도의 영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의 영역에 있을 땐 매수 위주로, 매도의 영역에 있을 때는 매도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할 거예요, 아마. 아마 오타이실 겁니다. 한번 다시 체크해 보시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중앙선 매매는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저기 뭐예요? 저기 뭐냐. 이거 제가 지금 녹화 방송 떠났으니까 아직 이해 안 되신 분들 계실 겁니다. 몇 번 보세요, 그거를. 아시겠죠? 몇 번 더 보시면 이해가 좀 되실 겁니다. 사실은 이거는 실전 매매 좀 해보셔야 돼요. 이론만 알고 있어서는 매매가 안 돼요. 이론은 알고 있는데 왔는데 안 들어간 사람 되게 많거든요. 그죠?
이론만 갖고 있으면 안 되고 실전 매매를 한 두세 달은 해보셔야 돼요. 그러면은 아 이러면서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우리 반에 향기님 지금 오늘 안 들어오셨는데 향기님은 거의 해외 선물만 하시는 분인데 그분은 해선에서 맨날 첫날 그냥 중앙선만 못 매매하는데 손실 난 적 거의 없어요. 한 달에 한 두세 번 손실 났었나? 그렇다고 해서 손실이 큰 것도 아니고 물타기 자체가 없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제 중앙선은 하나의 공식으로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외 선물도 마찬가지예요. 해외 선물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골드 한번 볼까요? 자, 한번 골드 한번 봅시다. 해선이라고 해서 별반 다를 거 없어요. 이거 지금 거 보시면은 이거 어제도 마찬가지인데, 자, 해외 선물 골드입니다. 이게 차트가. 자, 이게 골드 차트인데 해선 보시면은 골드가 어제 같은 경우가 중앙선 위에 있었죠. 이게. 그죠? 위에 있었죠. 그러니까 매수인 거예요. 골드가. 결국에는 이 방향으로 터진다는 거죠. 저점에서 어제 골드가 몇 틱이 터졌냐면 플러스 160tick. 한 틱에 10,000원 잡고 160만원. 그죠? 자, 내려왔죠. 중앙선에서 또 지지 반등 나왔잖아요. 골드가. 그죠? 그러다가 언제? 새벽에 보시면 중앙선 무너진 거 보이시죠? 골든존 영역에 있다가 블루 존 영역으로 들어가니까 매도 쪽으로 바뀝니다. 그렇지만 아까 아침에 올라탔거든요. 그러면서 뭐다? 추세가 다시 매수 전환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해외 선물도 가능하단 거예요. 해외 선물도. 이해되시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 보통 8시부터 12시까지 매매하는데, 중앙선 위에 있으면은 매수, 아래에 있으면 매도인 거예요. 중앙선 위에 있으면 매수, 아래에 있으면 매도. 중앙선에 따라서 색깔이 그냥 중앙선이 있으면 그 위에는 그냥 매수, 아래에 있으면 매도해서 그 영역, 그 색깔만 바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그냥 노란색 영역에 캔들이 있으면 아이고 이건 매수구나, 파란색 영역에 캔들이 있으면 아이고 이건 매도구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예, 국선은 보통 5분봉 위주로 가고요. 해외 선물 같은 경우에는 10분봉으로 갑니다. 예를 들어 지금 오일 같은 경우는 지금 올라탄 게 보이시죠? 오일 보시면은 중앙선 저항이었다가 올라탔잖아요. 8호에. 그럼 뭘로 봐야 돼요? 매수로 봐야죠. 중앙선 수치 다 나오고. 그죠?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해선은 한 두 틱 앞에 들어간 게 좋아요. 그럼 93.87 매수, 손절가 10tick, 내 진입가에 대해서. 오일은 87 매수 손절 10tick 잡고 매수 쪽으로 대응하시는 것도 좋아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가는 놈이 간다고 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제가 보기에는 오늘 오일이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간다면은 직전 고점 93.4 부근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지금이 93.9잖아요. 그러면은 50틱은 올라갈 힘이 생긴다는 거죠. 지금 위치에서.
그럼 오히려 지금 매수를 받는 게 낫겠죠. 그죠? 손절 나가면은 밑에서 다시 매수 받으면 되는 거예요. 이런 매물대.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중앙선 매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종가, 그러니까 시초가 매매 전략에 대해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